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소우주 아카데미 팀입니다. 지금부터 오마 콩나물 주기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사머리와 홀어머니가 살았어요. 사머리는 게으르고 버르장머리가 없는 아이였지요. 그래서 친구도 많지 않았어요. 사머리는 곁에 항상 공뿐이었답니다.
흠.
사벌아, <coughs> 엄마 아픈데 <coughs> 시장 좀 다녀오렴.
엄마가 갔다 오면 되잖아.
엄마 아프잖니? <coughs>
엄마, 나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 안 보여? 그리고 내가 왜 가야 해?
엄마 대신 다녀오면 안 되겠니?
아니 진짜 짜증나게 하네 정말. 아니 하기 싫단데 엄마는 계속. 아야! 아씨, 웬 동화책?
사머리가 동화책을 주우려던 그때 동화책 위로 강낭콩이 확 자라서 강낭콩 다리를 만들었어요. 그 순간 사머리는 가지고 있던 공을 놓쳐버렸답니다.
공아! 어디가?
사머리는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면서 그레텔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공아!
짠!
너 누구니?
난 그, 난 토리야. 동화 속 여행을 함께할 친구지.
난 사머리.
미안하지만 동화나라에서는 동화책 인물이 되어야 해. 그게 이 세계의 룰이지. 그러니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그레텔이야.
그랬지? 그게 뭔 소리야? 아니 그거보다 혹시 내 공 봤니?
공? 못 봤는데?
이때 해니가 나타났어요.
안녕 그레텔, 난 헨이라고 해. 드디어 왔구나. 누구세요? 일단 따라와봐.
그레텔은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별 수 없어서 해니를 따라가기로 했어요. 어느 오두막집 앞에 다다르자 해니는 걸음을 멈추었어요.
이봐 헨이! 왜 이래?
하, 아무래도 저 오두막집에 들어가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레텔과 토리는 해니가 이끄는 대로 오두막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쟤는 나잖아. 어라? 내가 두 명인 건가?
아니야, 그 모습은 지금 그레텔의 모습이 아닌데?
이게 뭐야! 엄마잖아!
그레텔아, 그럼 잘해봐. 조금 이따 보자.
토리야!
엄마의 영혼이 그레텔이 되어 눈앞에 새로운 그레텔이 나타났어요.
음.
그래, 그레텔아. <laughs> 엄마 아픈데 시장 좀 다녀오지요.
엄마 갔다 오면 되잖아.
엄마 아프잖니?
엄마, 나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 안 보여? 근데 내, 그리고 내가 왜 가야 해?
엄마 대신 다녀오면 안 되겠니?
아니, 진짜 짜증나게 하네, 정말.
오두막집을 나오자 그레텔에게서 엄마의 영혼이 빠져나왔어요. 하지만 생김새는 엄마의 모습 그대로였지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단 말이야? <laughs> 엄마 죄송해요.
괜찮아, 그레텔아. 울지 마.
그레텔아, 앞으로는 항상 사람들한테 말할 땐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말해야 해. 그리고 내가 너의 원래 모습을 바꿔놓을 수 있는 곳을 알고 있어. 그럼 따라와. 알았어.
나는야 세계에서 가장 예쁜 마녀. 성격도 착하고 어린이도 좋아하고 아주 퍼펙트 하다니까. 오늘은 또 어떤 어린이가 올까?
똑똑똑, 거기 누구 계세요?
드디어 꼬마 손님들이 왔군. 어서 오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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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딱 보아하니 너가 그레텔, 너가 토리, 넌 해니? 해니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히히, 그레텔을 도와주기로 했거든.
그래서 뭐 때문에 여기 온 거니?
제가 아프시는 엄마 말씀을 안 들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나, 나한테 죄송할 필요는 없어. 내가 원래대로 너의 모습을 바꿔줄게. 걱정 마.
힘내, 그레텔. 우리가 도와줄게.
자, 그럼 마법의 딸기를 만들어 볼까? 토리는 가서 거대 딸기를 가져오고, 그레텔은 베이킹 소다를 자, 들고 와줘. 해니는 슬라임과 식초를 가져와줘. 먼저 베이킹 소다를 넣고 거대 딸기를 넣은 뒤 슬라임을 넣고 마지막으로 식초를 넣어줘. 소주 아카데미! 아이를 원래 모습으로!
우와, 팡!
자, 완성이야.
드디어 돌아왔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너희 어머니를 낫게 할 약이야. 추가로 만들었어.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안녕히 계세요.
그레텔과 토리는 마녀집을 나와 해니를 따라갔어요. 이윽고 그들은 현실로 돌아가는 문에 다다랐어요.
안녕, 그레텔. 이제 가야 할 시간이야.
무지개
그리고 어머니 말씀 잘 들어야 해.
그레텔아, 안녕.
고마워, 헨이야, 토리야. 이 동화책은 절대 버리지 않고 매일 읽으며 소중히 <laughs> 간직할게.
응. 그래, 잘 가.
이 무지개 돌이 너희 원래 세상으로 도, 데려다 줄 거야. 어! 고마워, 헨이야, 토리야. 아, 맞다. 근데 그래서 내, 내 공은 어떻게 된 거지? 그레텔아, 난 항상 너의 곁에 있었어. 그 공은 바로 나란다. 뭐, 뭐, 뭐라고?
어머라. 어머라.
엄마! 보고 싶었어요.
그래, 무슨 일 있었던 거니?
제 비밀이에요. 이제부터 엄마 말씀 잘 듣는 착한 아이가 될게요.
컷!